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 제가 단대부고 일 학년 중간고사 문제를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참 저희 이 작은 채널에 와가지고 참 많이 봐주셨고 참 많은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근데 댓글에 죄다 제일 많이 나왔던 말이 뭐 난이도가 너무 정신 나갔다, 뭐 이 정도면 너무한 거 아니냐, 정말 이렇게 풀 수 있는 사람이 있냐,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뉘앙스로 정말 많은 댓글을 보여주셔서 저도 오늘 준비한 거는 선생님답지 않게 제가 만약 학생이라면 이렇게 풀었을 거다라는 걸로 풀이 설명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해요. 제가 다른 영상도 하나 찍었는데요. 어, 그 영상은 제가 좀 더 고민해보고 그거는 올릴지 말지는 결정할 거예요. 제, 제가 요런 거 할 때마다 저도 선생님으로서 지키고 싶은 일종의 선이라는 게 있지만 저도 막말로 문제 빨리 푸는 거 좋아하고 그냥 빨리 풀어버리고 난 다음에 다 얼른 시험 끝내버리고 이러는 거 좋아했던 한 명의 학생으로서 요거 한번 오늘은 한번 진짜 선생님이 아니라 학생으로서 푼다고 생각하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 비씨 빼기 일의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빼기 이씨 빼기 에이비씨 x 더하기 이의 에이씨 빼기 일은 영이 정수인 근을 갖도록 하는 한 자리 자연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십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씨의 최대값을 구해달라 했어요. 우선은 네, 넘겨짚기부터 갑니다. 예단부터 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거요. 정수인 근을 갖겠다며요. 분명 정수인 근이 두 개라고도 안 했어요. 하지만 아무튼 정수인 근 가지니까 비씨 빼기 일이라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면 편하겠다. 왜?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빨리 짤 수 있고 또한 인수분해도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또한 그러면 정수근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그래서 그냥 비씨 일로 이렇게 딱 하고 난 다음에 그럼 비씨가 이잖아요. 비씨가 이면은 비가 이고 씨가 일이 되거나 또는 비가 일이고 씨가 이가 되는 거죠. 각각의 경우에 맞게 한번 여기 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경우면은 x제곱 b가 이고 c가 일이니까 여기 사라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a, x, c가 일이었기 때문에 더하기 이, a 빼기 일 이퀄 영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고 b가 일이고 c가 이면은 여기 똑같이 x제곱에다가 일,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의 x에다가 여기다 이 대입하면은 더하기 이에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오고 나면은 어쨌거나 여기 문제에서 a가 구일 때부터 대입해야 되는 이유가 이 값의 최대값 구해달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a가 구일 때부터 한번 대입해 볼게요. a가 만약 구라면 구 대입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구엑스 플러스 십육 이퀄 영 안 됩니다. 이 경우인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여기다가 대입하면 더하기 삼십사 이퀄 영 안 됩니다. 둘 다 정수는 못 가져요. 그래서 두 번째 a가 팔이다 라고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사 이퀄 영 이건 안 되는데요. 요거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삼십 이퀄 영인데 얘는 되죠? x 빼기 오랑 x 빼기 육으로. 어, 이거 인수분해 되니까 이거 맞겠네? 그러니까 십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c는 팔, 일, 이 집어넣으니까 팔십삼이다 라고 끝냈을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선생님으로서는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한두 가지 오류가 아니죠. 첫 번째, 정수인근을 갖겠다고 했는데 언제 정수인근 두 개 갖겠다고 했어요? 그냥 정수인근 갖겠다고 했지. 그 얘기는 여기는 비씨가 일이 아니라 이, 야, 이가 아니라 삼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고 정말 많은 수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거 다 안 보겠다는 거예요. 왜? 이거 사실 제가 여기다 표시는 안 했지만 이거 단답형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풀이 과정 안 볼 거예요. 그냥 답만 맞으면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그렇게 높, 막 많은 에너지를 쏟고 막 혹시나 틀릴 수 있다 이런 거 안 하겠죠. 그냥 단답형이니까 그냥 풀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자리 자연수 에이비씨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C의 최대값은 A가 크면은 무조건이죠. 그래서 A가 구일 때부터 따지는 이런 요령도 상당히 중요했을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빨리 풀 수 있었어요. 물론 진짜 선생님답지 못한 풀이입니다. 왜냐? 그냥 대충 찍은 거거든요. 그냥 대충 맞겠지 뭐. 이렇게 해서 틀리면은 막말로 틀리고 말지 뭐. 이런 풀이로 푼 거라서 정말 정확하진 않지만 무엇보다 빠르고 무엇보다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그 단대부고 영상 보면서 혹시나 아, 답답하다, 왜 이렇게 길게 풀고 왜 이렇게 짜증나게 푸냐 싶으시면은 요거 보고서 그냥 한번 시원하게 아, 저럴 수도 있구나 하면서 봐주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